이찬원, 나이 속이고 데뷔했나? 장도연도 의심. ‘69년생 논란 해프닝. 가수 이찬원이 다시 한번 나이 논란에 휩싸였다. 이번에는 단순한 96년생 의혹을 넘어 개그우먼 장도연까지 그의 실제 나이에 의문을 제기하며 ‘69년생 논란이라는 다소 황당한 해프닝이 벌어졌다. 이찬원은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 남다른 가창력과 친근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왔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과 방송에서 특유의 재치 있는 입담과 박학다식한 모습으로 찬또위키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이 오히려 그를 진짜 90년대생이 맞는가? 라는 의혹 속으로 몰아넣었다. 이번 논란 이 발생한 계기는 웹 예능 셀럽병사의 비밀에서 장도연이 던진 한마디에서 시작되었다. 이찬원, 사실은 69년생? 장도연의 폭로에 현장 초토화. 이찬원은 최근 출연한 웹 예능 셀럽병사의 비밀에서 여느 때처럼 밝은 모습으로 등장했다. 하지만 방송이 진행되던 중 장도연이 그를 향해 이찬원이 사실은 69년생 아니냐라는 농담을 던지며 모두를 폭소하게 만들었다. 장도연이 이 같은 말을 한 이유는 이찬원의 독특한 아재미 때문이다. 이찬원은 또래보다 성숙한 말투와 행동을 보이는 것으로 유명하며 특히 과거사와 다양한 역사적 사건을 술술 풀어내는 모습이 마치 연륜 있는 어르신을 연상케 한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이찬원은 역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찬또 위키, 위키백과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해박한 지식을 자랑한다. 또한 그가 예능에서 선보이는 개그 스타일과 말투도 어딘가 올드한 느낌을 주는 경우가 많다. 이에 장도연이 이를 재치있게 받아 이찬원 혹시 69년생 아니냐? 라는 농담을 던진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이찬원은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요즘 96년생이 아니라는 의혹도 돌고 있는데 69년생이라뇨! 라고 황급히 반박했다. 그의 반응에 출연진들은 박장대소했고 방송 분위기는 한층 더 유쾌해졌다. 끊이지 않는 이찬원의 나이 논란. 이찬원의 나이와 관련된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그는 1996년생으로 공식적으로 알려져 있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그가 1995년생이 아니냐는 의혹을 꾸준히 제기해왔다. 이는 이찬원이 1995년생들과 친구처럼 지내는 모습이 여러 방송에서 포착되었기 때문인데, 이에 대해 팬들은 친한 친구들끼리는 학번이 달라도 친구처럼 지낼 수 있다 라고 해명했다. 이번 69년생 논란 역시 사실상 농담에서 시작된 가벼운 해프닝이지만 워낙 그의 이미지가 성숙하다 보니 웃음 섞인 반응과 함께 다시금 화제가 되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이찬원의 나이 논란에 대한 반응이 뜨겁다. 팬들은 이찬원은 몇 년생이든 귀여우면 됐다. 69년생이면 우리 아버지 뻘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 찬또는 과거 여행하고 온 96년생인가 보다 라며 유쾌하게 반응했다. 이찬원 역시 이런 논란을 억울해하기보다는 특유의 긍정적인 태도로 넘겼다. 오히려 농담을 받아들이며 방송 분위기를 살렸고 그의 유쾌한 반응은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선사했다.
자, 이찬원의 아재미.
오히려 매력 포인트. 사실 이찬원의 아재미는 단순한 농담을 넘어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 포인트 중 하나다. 그는 무대에서 수준 높은 가창력으로 감동을 주는 것은 물론 예능에서는 허당미와 재치 있는 입담으로 웃음을 유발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특히 그가 보여주는 역사적 지식과 다양한 생활 상식은 기존의 젊은 가수들에게서 보기 힘든 모습이라 더욱 주목받는다. 이찬원이 이러한 아재미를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성장 배경과도 관련이 있다. 그는 학창 시절부터 학업 성적이 우수했고 특히 사회와 역사 과목에 대한 관심이 남달랐다고 알려져 있다. 또한 그의 부모님이 교육열이 높은 편이어서 자연스럽게 박학다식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는 분석도 있다. 이러한 점들이 모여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방면에서 활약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만들었다. 끊이지 않는 인기, 다방면에서 빛나는 이찬원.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예능, MC, 연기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최근에는 영화 출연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본격적으로 배우로서의 가능성도 타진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탄탄한 입지를 구축한 데 이어 이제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이다. 이처럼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도전하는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더욱 기대되는 부분이다. 나이 논란? 이 해프닝으로 끝나더라도 이찬원이 가진 매력과 재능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69년생 논란 같은 해프닝도 유쾌하게 넘기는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대중들에게 웃음을 주었고 오히려 그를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다양한 활동과 그가 펼칠 새로운 도전들을 응원하며 그의 빛나는 행보를 기대해본다.